이렇게 한 손으로 이렇게. 자, 손을 이렇게 손목을 잡으면, 손목 잡으면 이렇게. 이 손목 잡으면 손을 이렇게 웅크리고 있으면 안 돼요. 웅크리고 있으면은 피부가 이렇게 쭈그러들어요. 그래서 피부를 팽창시키려면은 손가락을 쫙 빼야 돼요. 이렇게 빼면 피부가 팽창돼요. 웅크리고 있으면 손을 돌려서 이 사이로 빼야 되는데 돌리면 피부가 딸려 들어가서 잘 안 빠질 거예요. 이렇게. 근데 손을 쫙 피면은 피부가 팽창돼 가지고 겉에 있는 이 피부 부분이 잘 이렇게 같이 돌 수 있어요. 근육이랑 겉부분이랑 같이 돌아서 이 사이로 이렇게 빠져나올 수 있어요. 이렇게 돌려, 이렇게 사이로. 아니, 이 손가락을 펴세요. 이렇게 쫙 펴서 이 사이로 빼는 거예요. 이 사이로, 이 사이로. 근데 여기서 멀리 도망가면서 빼면 안 빠져요. 이렇게 안 빠져요. 여기서 기둥을 딱 이제 기둥을 만들고 이렇게 기둥 만들고 돌리면서 아래로 이렇게 빼면 돼요. 이렇게 아래로 빼주면 돼요. 이렇게 빼면 돌아가요. 엄지손가락을 나한테 돌려. 이렇게 돌리고 빼면 잘 빠져요. 이렇게 다시 하면 돼요. 기둥 딱 만들고 다리 기둥 딱 만들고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이렇게 하면 안 돼요. 딸려 들어가면 안 되고 기둥을 딱 만들고 돌려서 아래로 빼면 돼요. 그죠? 어렵지 않죠? 무릎. 그래서 이 사이로 빼는 거예요. 이 사이로 손을 딱 펴고 기둥 딱 만들고 이렇게 기둥 만들고 손 팔꿈치가 내 몸에 붙어야 돼. 이렇게 이게 떨어진 상태에서 하면은 잘 안 빠져요. 몸에 붙이고 이 손을 엄지손가락이 나한테 오게 피부 팽창하고 돌려서 돌리면 여기 열려요. 그러면 아래로 눌러주면 빠져요. 이거 한번 시작할게요. 시작. 이 잡힌 손 다리가 앞으로 가고 팔꿈치를 붙여서 손을 엄지손가락 나한테 돌리고 직각으로 무릎을 구부리면서 손을 땅을 찍는다 생각해요. 이렇게 땅 찍으면 여기 손을 무릎을 허리를 구부려서 이렇게 하거나 당기면 안 빠져요. 그냥 붙여서 엄지손가락을 나한테 돌리고 내 몸을 손바닥이 몸을 타고 내려간다 생각해. 이렇게 타고 내려간다 생각하면 돼. 그런데 이제 내가 한 것 좀 오버로 하는 거고 너무 붙여서 하면 옷에 걸리잖아요, 손가락이. 그래서 약간 띄워서 하면 돼요. 무릎을 구부려서 이렇게 내리면 돼요. 두 손으로 잡으면 그럼 나갈 구멍이 없어졌어요. 막혔어. 지금 이렇게 한 손으로 잡으면 여기 사이에 나오잖아요. 근데 이 사이를 두 손으로 잡아서 막히게 해요. 이렇게 막히게 되면 이제 어떻게 위로 위로 엄지손가락 라인으로 빼야 돼요. 이게 양손으로 몽키 그립을 잡아요. 이렇게 몽키 그립 잠깐만. 이렇게 잡아. 이렇게 잡으면 돼요. 이렇게 몽키 그립으로 몽키 그립을 잡고 이 잡힌 손 다리가 앞으로 가. 이렇게 잡고 엘보로 턱을 찍는다 생각하면 돼요. 근데 때리지 말고 이렇게 위로 뽑으면 돼요. 이렇게. 그럼 힘센 사람한테 나올 수 있어요. 이 사이로 나오면 돼요. 엘보로 봐요? 이걸 당기면서 엘보를 위로 올려. 그럼 손목이 꺾여. 봐요? 위로 올릴수록 손목이 꺾여. 그죠? 이렇게. 그래서 잘 빠져요. 이렇게. 이게 이 상대방 손이 올라가야 돼요. 그러면 이거 빠져요. 이렇게. 안 올라가고 여기서 하면 안 빠져요. 팔꿈치를 올려. 이렇게 올리면 잘 빠져요. 이렇게 팔꿈치를 올리면 이 구조적으로 빠지는 구조예요. 다시 잡고 엄지손가락을 나한테 당겨요. 이게 나한테 최고, 이렇게 최고하고 잡고 팔꿈치를 이 사이로, 이 사이로, 이 구멍 사이로 이렇게 올리면 돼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빠질 거예요. 그러면 이분이 잡는 게 여기 손목 여기 아파요. 그죠? 네, 아파요. 엄청 아플 거예요. 올라갈수록 구조적으로 다 무너졌어요. 그래서 살짝만 올려주면 다 풀리는 거예요. 다시요. 멀리서 하면 안 돼요. 그럼 당기면 내가 넘어가지. 넘어져요. 그래서 베이스를 하나 잡고 위로 올리면 돼요. 자, 시작! 하나도 안 했다. 소매. 아, 역으로 잡아. 팔 소매. 네, 역으로. 아니야, 네. 역으로 잡아도 돼, 역으로. 역으로 잡아도 돼. 여기 사이로 나오면 되는데 나오지 말고 돌려서 할 거예요. 먼저 처음에 이렇게 빼요. 이렇게 하면 안쪽으로 이렇게 바깥쪽으로 돌면 상대방이 당길 거예요. 이렇게 역으로. 봐요. 이 힘을 이용하면 돼. 밀면 당긴다고. 이렇게 당기면 이 손바닥을 하늘로 이렇게 올려요. 이렇게 하늘로 올리면 돼요. 이렇게 하늘로 올려서 손바닥으로 상대방 손바닥을 잡아. 이렇게 걸면 돼. 엄지손가락 붙여서 손등을 이렇게 눌러요. 눌러서 걸어. 이렇게 눌러요. 이렇게 따잡고 이제 오른손 손바닥이 돌아서 이 손목을 잡으면 돼. 여기 잡으면 돼. 여기 이렇게 잡으면 돼. 잡고 팔이 이렇게 굴절이 되게 이렇게 밀어요. 살짝 밀어. 밀고 엄지손가락을 안으로 이렇게 말아요. 이렇게 말으면 돼. 이렇게 말면 돼요. 그러면 돌아가요. 관절이 꺾여. 먼저 옆으로 하면 상대방 당기죠. 그러면 위로 올려. 그 힘이 그대로 가요. 이렇게 손바닥 잡아요. 손바닥을 대고 눌러. 그 다음에 오른손을 이렇게 세워서 손목을 잡아요. 이렇게 걸면 돼요. 걸고, 자, 여기에 펴져 있죠. 펴져 있어도 걸려요. 그죠, 그죠. 근데 구부리는 게 제일 최대치로 할 수 있어. 구부리면 상대방을 최대치로 꺾을 수 있어요. 이렇게 다 가고 이 상태에서 말아. 김밥 말듯이 이렇게 말아. 이렇게 말면 돼. 네, 말면 엄청 아파 이거. 엄청 아파. 손목 끊어질 것 같아.
잘하시네.
저도 많이 당해봤어요. 자, 먼저 앞으로 이렇게 해. 그러면 당긴다고요. 그러면 당길 때 위로 올려버리는 거예요. 이렇게 바로 올려. 손바닥에 하늘 보게. 그 다음 손등 대고 돌려잡아. 그 다음 팔을 약간 구부려 트리면서 이거를 손을 이렇게 말아서 내리면 돼. 이렇게 말아서 내리면 돼.
이렇게 말아내면 돼요. 그러면 손목이 이게 세게 팍 누르죠? 그러면 손목이 나가는 거예요. 천천히 하셔야 돼요. 자, 시작! 매칭이 된다고 이렇게. 근데 겨드랑이 팠을 때 이분이 겨드랑이 이렇게 파요. 이게 어디 시합에서 써도 돼. 이걸로 팔짱을 여기 팔꿈치 바로 위에 있는 삼두복근에 딱 껴 이렇게 끼고 이렇게 제끼면 돼. 이렇게 딱 제끼면 스트레이트 한번 바로 들어가는 거야. 이렇게. 예, 그죠? 이렇게 그냥 돌리면 돼. 이렇게 겨드랑이 팔 때. 그래서 겨드랑이 팔 때 어설프게 손을 넣으면 안 돼. 어설프게 넣으면 안 돼. 밀착을 해야 돼. 이렇게 밀착을 해야지 다 함께 되는 거예요. 다 함께. 이렇게. 다 함께. 엉덩이 넣어서 아니면 밭다리 넣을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겨드랑이를 깊게 넣어야 돼. 깊게. 그냥 손을 무서워서 이렇게 하면 꺾이는 거야. 이렇게 하면 꺾이는 거야. 우리 뭐냐 그라운드에서도 겨드랑이 언더 팔 때도 깊게 넣어서 반대쪽 허리까지 잡는다는 느낌을 잡잖아요. 이렇게. 그죠? 이렇게 돼야지 절대 이렇게 안 해. 이렇게 안 해. 이렇게 되면 또 하프. 이분이 손을 어설프게 여기 이렇게 되어 있어. 팔꿈치가 다 안 되고 이렇게 깊게 안 들어오고 이렇게 들어왔어. 그러면 리얼하게 딱 들어간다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죠? 똑같아. 스탠딩도 비슷한 거예요. 어설프게 들어오면 꺾이는 거야. 그냥 내 등에 받친 상태에서 팔꿈치를 밀어내니까 꺾이는 거야. 근데 꺾이는데 안 꺾이려고 돌린다고. 그러면 위로 올리는 거야. 이렇게. 그죠? 그래서 이 꺾기 관절기는 이 상대방 관절을 제압을 해가지고 마무리 짓는 거야. 일단 첫 번째 들어갔을 때, 들어올 때, 언더 팔 때 팔꿈치 바로, 너 겨드랑이가 아니라 팔꿈치 바로 위에 있는 삼두박근에 걸어요. 그리고 팔꿈치를 나한테 당기면서 팔이 역관절을 만드는 거야. 살짝 해도 이게 세게 하면 안 돼. 살짝만 당기면 돼. 이렇게 당기시면은 어디 부분에서 꺾이는지 알아. 한 번만 더 할게요. 겨드랑이 파면 걸고 잡고 이렇게 당기시면 돼요. 이거 한 번씩 할게요. 시작.